자, 지금은 윤석열 특수부 검사들에 의한 쿠데타 정권입니다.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자, 군사 쿠데타가 물러가니까 이제 검사 놈들이 들어와서 주인 행세를 합니다. 이 정점에 있었던 것이 문재인 시대였죠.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검찰총장 하나 견제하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해서 결국에 정권조차도 윤석열한테 내어주는 그런 꼴이 되고 민주주의는 수십 년간 뒤로 후퇴하게 되는 결과가 생기는데, 이 검찰 권력을 견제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조국 전 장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네요. 지혜의 말씀입니다.
이 짧은 집권 기간, 윤석열 대통령 집권 기간 때 검사들이 정권을 잡으면 어떻게 된다. 이걸 정말 낱낱이 보게 되었는데 우리 역사에서 다시는 이런 검찰 쿠데타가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당장 1차적으로는 많이 잊혀지고 있는데 지난 그 대선 직전에 여야가 합의를 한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다 잊혀져 버리고 당시 원내대표가 다 서명까지 했어요.
네. 네.
근데 다 뒤집어졌죠.
네.
그 내용이 뭐냐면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거였죠. 그리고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서 중대범죄의 경우에 있어서는 검찰도 파견되고 경찰도 파견돼 수사를 하되 중대범죄 아닌 경우는 경찰은 수사, 검찰은 기소 딱 분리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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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선진국 모델이죠.
네. 네.
이것이 당장 실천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당시 원내 양쪽 당이 합의를 했다는 것이죠.
네.
윤석열 대통령은 그 합의문도 깨버리는 건데 이게 이제 되살릴 필요가 있고요.
네.
이거는 아까 우리가 희망컨대 200석이 된다면 이걸 관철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이제 알지 못하고 대중적으로도 알려지지 못한 과제인데 저의 개인적 소신이기도 합니다만은 우리나라 전체 지도층들 조중동이 미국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무슨 사례만 있으면 미국에서는 이렇게 한다 하는데 미국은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검사장을 직선합니다.
네, 네. 네.
즉 서울중앙지검장, 부산중앙지검장, 광주지검장을 직선을 해서 물론 그냥 검사들은 시험을 쳐서 그 승진하고 검사가 되고 부장검사가 되지만 그 검사들을 지휘하는 검사장은 국민적 통제, 즉 선출된 권력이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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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광주에서 어떤 부산에서 그 밑에 검사가 잘못을 저지르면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탄핵을 하는 방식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그렇지 않고는 그 검사장을 다음 선거에서 떨어뜨립니다. 즉 저는 민주주의의 요체는 국민들의 결정권이 높아지고 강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미국의 검사의 권한이 막강합니다.
네. 네. 네.
당연히 막강하고 대통령도 기소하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막강한 미국 검찰이 미국의 그 건국의 아버지들이 미국 검사들에게 막강한 권한을 주면서도 꼭 붙여놓은 게 검사장 직선제였습니다.
네. 아하.
그렇게 되면 만약에 검사장 직선제가 되게 되면 검찰총장을 중심으로 하는 검사 동일체의 원칙이 깨집니다.
아하, 그렇군요.
단극 피라미드가 아니라 여러 개의 피라미드가 생기고 검찰총장은 그 검사장들의 회의를 주관하는 역할을 하지 지금처럼 제왕적 검찰총장이 말단 검사까지 지휘하는 인사권을 완전히 틀어지니까 꼼짝도 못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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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지 않고 국민적 통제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게 되면 검사들의 사고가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네.
즉 검사장은 선출하고 잘못된 검사들은 국회에서 탄핵하고 이 두 개를 다 미국에서는 선출하거든요.
네. 네.
근데 영국 같은 경우는 검사 탄핵 1년에 뭐 20명씩 저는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주 최근에 통계를 좀 봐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그 나라에서 검사의 독립 또는 뭐 수사의 독립이나 공정성이 무너졌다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즉 민주주의의 핵심은 제가 법고전 산책에서 얘기를 계속합니다만은 우리는 선출된 권력 그러면 정치인을 생각하죠.
네. 네. 네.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의원.
네.
그런 선출된 정치인들을 우리가 뽑아야 된다는 생각만 하지만 다른 나라 OECD 국가에서는 검찰도 우리가 통제해야 된다.
네. 네.
즉 국민이 통제해야 된다.
네.
검사장은 뽑고 평검사는 탄핵하고 이걸 갖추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되게 되면 저는 검찰 쿠데타가 일어나기 매우 어려울 것이다 생각합니다.
네. 그때 만약에 법무장관을 계속했으면 검사장 직선제 이것도 좀 국민들에게 한번 얘기할 작정이었나요?
그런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정말로 좋은 방안이죠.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 이것을 위배하는 검사들을 싹 탄핵해야 됩니다. 자, 한동훈이가 수사 기소 분리돼 있던 것을 지가 시행령 통치를 이용해서 바꿨잖아요. 그 위법 검사들, 위법 행위자들 싹 처벌해야 되는 거죠. 둘째로 자, 전에 이재명 대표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지금 조국 전 장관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지역별로 검찰청장이 있어요. 이 검찰청장들을 직선으로 뽑자는 겁니다. 또는 검찰총장도 직선으로 뽑으면 좋겠죠. 그러면 정치 권력에 휘둘리질 않고 본인이 다음에 재선이 되기 위해서는 효과적이고 가장 올바르고 공정하게 검찰권을 행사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직선제가 최고 좋아요. 국민들이 직접 뽑는 겁니다. 검찰청장을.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정권의 눈치도 보지 않고 소신껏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할 수 있어서 검찰의 민주화가 될 겁니다. 정말로 좋은 방안이에요. 꼭 이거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본 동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검찰을 어떻게 해야 정치적 중립을 지킬 수 있도록 할 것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좀 더 많은 국민들께서 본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